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은 사무엘상 24장의 내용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 600여 명이 사울을 피하여서 엔게디 요새에 숨어 있을 때 다윗이 이곳에 숨어 있다라고 하는 밀고를 받고서는 이 사울이 3,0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이 다윗이 있는 곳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이 용변, 볼일이 있어서 그가 굴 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곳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입었던 겉옷을 아마도 벗어두고 곁에 두고 용변을 보고 있는 동안 다윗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말하죠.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당신에게 붙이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한 번에 끝내소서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 다윗은 그의 겉옷자락의 일부를 칼로 베어 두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그것에 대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죠. 그러한 이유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어 세운 왕을 내가 건드려서 안 되는데 자신이 그렇게 한 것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을 해하려고 하는 자기 사람에게 결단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사울은 자기 용변을 보고 이제 그의 겉옷자락을 취하여서 굴 바깥으로 나가게 됩니다. 다윗도 그 사울이 나가고 난 다음에 그 굴 바깥에 나가게 되죠. 그러면서 이 사울을 향하여 다윗이 말을 건네게 되죠. 우선 우리가 읽었던 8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 주 왕이여, 사울을 향하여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서 사울이 돌아보게 되니까 다윗이 그 왕을 향하여 엎드려서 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 사울에게 말을 건네죠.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 다윗이 왕을 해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결단코 사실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왕은 어찌하여 그들의 말을 들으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 왕을 죽일 만한 이런 분명한 기회가 있었지만 나는 이렇게 하였습니다. 결단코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내 손으로 해하지 않겠다라고 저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울을 향해 또 뭐라고 부르냐면 내 아버지여 이렇게 부릅니다. 왕을 향한 존중의 마음, 그 태도를 그가 여전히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그가 벤 이 옷자락을 이 사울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11절 중간 부분에 보니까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 것입니다. 왕은 나의 생명을 찾아 해려고 하지만 나는 왕에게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 사울을 향하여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일들을 아시던 대로 판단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신원하심, 여호와께서 이 모든 일들을 판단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이 보복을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이 억울한 사정을 하나님이 풀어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서는 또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죠. 나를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서 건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의 결과를 맡겨드리고서는 하나님께서 신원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또 한편 자신에 관하여서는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말을 그대로 사울에게 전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상황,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을 계속 겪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 모든 상황에 대하여 그가 어떤 안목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는가. 원수를 갚는 것은 주께 있는 일이다. 보호하심이 역시 주님께 있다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그가 사울을 향해서 하나님 말 속에서 잘 표현하고 있음을 확인하게 되죠. 이런 말을 들었던 사울의 태도가 잠잠해지고 누그러지게 됩니다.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 아들 다윗아. 16절 그렇게 다윗에게 부르죠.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너의 목소리냐? 그러면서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 그랬습니다. 자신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닫는 순간이 되고, 다윗은 결코 자기를 그가 생각하는 것처럼 또 자기의 측근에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자신을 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결단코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너를 학대하지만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네가 나보다 의롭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그리고 자신을 원수로 여기지 않는 다윗의 마음을 알고서는 다윗을 축복합니다. 19절 말씀에 오늘 나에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으로 갚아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다윗을 축복합니다. 이런 말을 사울이 처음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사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다윗 네가 왕이 될 건 나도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자기가 권세를 가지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을 두려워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20절 말씀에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너의 손에 견고하게 설 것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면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않을 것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에게 맹세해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자신과 관계된 후손들을 내가 해하지 않도록 지켜줄 것을 맹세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사울이 갖고 있는 진실한 마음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돼요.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을 듣고서는 여호와 이름으로 왕에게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사울도 그의 군사들을 데리고 가고 다윗은 그의 요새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일. 사울과 다윗이 첫 번째 대면하는 자리, 도피 생활 중에 처음 대면하는 그 자리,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24장의 내용에 잘 소개가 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이 맹세한 것을 끝까지 지켜나가요. 이후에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이후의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면 사울에게 했던 이 맹세를 꽤 지켜가는 다윗의 모습을 보고, 그러나 반면에 사울은 이미도 앞에서 맹세를 했지만 그 맹세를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악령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그가 자기의 뜻대로 의지대로가 아니라 그 악령에 그대로 끌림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자기 마음을 추스르지 못하고 그대로 죄에 팔려 생활하는 그 모습 때문에 결국 맹세를 지켜내지 못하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내용은 이 사울의 모습과 다윗의 모습이 대단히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외적으로는 다윗은 계속 도피의 생활을 해야만 되는 처지에 있고, 사울은 자기가 가진 권력을 가지고서 다윗을 언제든지 처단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 그의 심리적인 상태나 그의 신앙적인 상태는 도리어 반대의 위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다윗의 이 한결같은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오랜 도피와 방랑의 생활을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때가 주어지지만 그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 왕의 옷자락을 벤 것마저도 그 마음에 가책이 들 만큼 그의 마음은 선한 양심을 따르고 고난 중에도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대단히 순전한 모습을 잘 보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처단하는 그런 자세를 갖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어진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고되고 힘들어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묻는 자세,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자세, 그 뜻에 어긋날 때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아뢰고 용서를 구하면서 원수처럼 보이는 이 사울에게마저 선대하는 그의 모습은 성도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가 어떠해야 될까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신앙의 법을 따르고 양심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어 보일 때가 있지요.
그래서 신앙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우리가 감내하고 또 의롭지 않고 무고한 일이라도 또 때로는 애매하게 고난을 당하게 되는 일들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다윗의 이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쉽고 편하고 빠른 길 가는 것이 그때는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결국은 자신에게 올무가 되고 좋지 않은 일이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비록 그 순간 어렵고 고되고 쉽지 않은 길이라 할지라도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여전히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는 마땅한 자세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잘못된 쉬운 길, 우리가 택할 길이 아닙니다. 옳지만 고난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성도로서 택하며 살아가야 할 우리의 본분임을 우리 마음에 새긴 자로 또 이 하루 남은 삶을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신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을 드리며 오늘도 앞서 행하시며 주시는 말씀을 또다시 읽고 교훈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도피와 방랑 생활 가운데 고되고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 어쩌면 이 모든 어려움을 단번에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측근에 있는 사람의 말처럼 여호와께서 당신의 원수를 왕의 손에 붙인 때가 지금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야기했을 때 얼마든지 그렇게 쉽게 그리고 그 모든 기나긴 시간들을 마무리할 수 있는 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 앞에 양심의 가책을 느낄 만큼 그의 마음은 선하고 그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있음을 저희가 살펴보게 됩니다. 원수 갚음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정을 아심에 여호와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을 간청을 하면서도 왕을 선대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 땅의 성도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구원받은 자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될지를 교훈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고 상황에 따라서 자기 뜻을 앞세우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상황과 초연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구하고 찾고 그 뜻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만큼 든든하고 그것이 복되고 행복한 삶이 없음을 저희로 언제나 깨닫게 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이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앞에 부르짖는 모든 성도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